암이 자랄 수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뭐냐 그러면은 식이요법과 생활요법으로 해가지고 암이 정말 뭐 오늘 키워드입니다. 암이 자랄 수 없는 환경을 만들자. 좁쌀이 클 수 있지 못 크게 만들자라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요. 어, 이 얘네들을 좋아하는 환경이 뭐고 싫어하는 환경이 뭔지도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하셨을 건데, 암이 좋아하는 환경이 뭐냐 그러면은 산소 농도가 높은 걸 좋아할까요? 낮은 걸 좋아할까요? 낮은 걸 좋아합니다. 여기 평창 오니까 굉장히 공기 좋으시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여기 딱 들어서니까 아, 상쾌하다, 너무 좋다라고 느끼는 게, 우리가 도시에 있을 때에 이 공기 중에 산소 그 포화도가 보통 한 이십 점 삼 퍼센트 서울 같은 경우 그렇게 된대요. 근데 서울에서도 숲으로 가면은, 서울에서도 숲이 있잖아요. 그죠? 숲으로 들어가면은 산소 포화도가 한 영 점 삼 내지 영 점 육만 높아져도 아, 참 좋다라고 느끼는데, 이런 오늘 온 여기에는 산소 포화도가 이 설악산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이 안 좋으면은 산속으로 가시는 분들 많죠. 그게 뭐냐 그러면은 암세포는 산소 농도가 낮은 거를 좋아합니다. 그럼 산소 농도가 높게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사-, 공기 좋은데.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운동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운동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산소 농도하고도 연관이 되고, 그 다음에 암세포가 어떤 환경을 좋아하냐 그러면은 산성 환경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산성 환경. 그래서 음식을 그러면은 산성 음식을 드셔야 될까요? 알칼리성 음식을 드셔야 될까요? 알칼리성 음식을 드셔야 되고 물도 알칼리성을 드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산성 음식이 뭐고 알칼리 음식이 뭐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식, 건강에 좋은 음식 종류를 얘기를 할 때 뭘 얘기해요? 대표적으로 채소, 뭐 과일, 예? 그 다음에 좀 뭐 쌀 중에서도 현미 얘기하죠, 그죠? 그런 게 전부 다 어디에 속하냐 그러면은 알칼리에 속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산성은 뭐냐? 고기, 어? 고기, 육류 종류. 그 다음에 당분 있죠. 얘는 또 암은요, 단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이게 그러니까 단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암이 좋아하는 환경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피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기 좋은 곳에서, 그 다음에 단 음식 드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 산성 음식 말고 알칼리성 음식을 드시자라는 건데, 큰 타이틀은 이렇지만은 실제적으로 보면은요, 이 암이, 어, 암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 그 기전 자체가 암이 좋아하는 환경이 아닌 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식이요법의 아까 키워드를 제가 균형이라고 그랬죠.
모든 영양소 균형되게 드셔야 돼서 이 우리가 면역을 높이는 거는 특정하게 버섯이다, 뭐, 뭐, 뭐 알로에다, 홍삼이다 이런 게 아니고 모든 균형된 식사가 들어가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거 위에 균형된 식사 위에 뭐 버섯도 좋고 뭐도 좋은 거지, 밥을 제대로 안 드시면서 균형된 식사를 안 하면서 특정한 음식만 먹어가지고는 효과가 떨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인 분들 이렇게 보면은요, 밥 잘 먹는다고들 다구들 얘기하세요. 전부 다들. 왜 어떻게 밥을 잘 먹냐? 한식이면 좋다라는 개념이 많으세요. 그죠? 그럼 한식 어떻게 드시냐? 밥에다가 짭짤한 거 몇 가지에다가 어, 찌개에다가 국하고 드시면은 나는 삼시세끼를 굉장히 잘 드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드시는 게 건강한 식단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래서 좀 더 건강한 식단에 대한 이 모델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그 특히 우리가 칼라 푸드를 드시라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죠? 칼라 푸드. 칼라 푸드가 왜 드시냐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이 phytochemical이라고 해서 이 병든 세포를 살리는 치유의 영양소가 이 칼라 푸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브로콜리도 먹어라, 토마토도 먹어라, 이 다양한 음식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 많으시죠? 브로콜리는 징그럽게 생겨서 안 먹고, 뭐, 어? 또 뭐 토마토는 맛이 없어서 안 먹고, 굉장히 이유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다양한 칼라 푸드는 암환우의 가장 기본 식단이라고 보셔야 되고, 이 그 phytochemical이라고 하는 칼라 푸드가 하는 역할이 우리가 이 그 암세포를 사멸하는 작용도 하고요. 여러 가지 건강에 다양한 역할을 많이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 그, 저 식사에 대해서 키워드는 균형과 항산화제, phytochemical이라고 어, 꼭 이제 그 두 가지 용어 정도는 기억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암이 좋아하는 환경, 암이 뭐 싫어하는 환경 이랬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요런 거는 좀 드시지 말아라. 이것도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삼백, 오백 얘기 들으셨죠? 세 가지 흰 거. 네? 설탕, 백미, 밀가루, 소금, 그 다음에 그 저기 그 조미료, 엠에스지 이런 어떤 흰 종류는 될 수 있는 대로 드시지 말고 가능한 한 칼라 푸드. 그러니까 이제 그 주식도 흰 쌀밥보다가는 저기 현미라든가 좀 뭐 거머티티하고 색깔이 있는 거 그런 걸로 드시는 거고, 그 다음에 지방 종류 기름기 있는 거는 될 수 있는 대로 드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짜게 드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붉은 육고기는 조금 드시지 말라. 저, 어, 그, 암 환우분들을 상담하다 보면은요, 고기 얘기가 참 이렇게 이슈입니다. 여러분들 고기 드셔야 되는 걸로 알고 계세요? 어떠, 어떠세요? 예? 오늘 참 저녁 때 고기 잡수셨죠? 오늘 그 메뉴 뭔지 아세요? 오리고기예요. 그죠? 근데 보통 우리가 고기 얘기할 때 어떤 색을 먹, 먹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붉은색 고기를 먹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붉은색 고기라 그러면 소고기, 돼지고기가 대표적인 것. 그럼 걔들 왜 먹지 말라라고 그러냐 그러면은 어, 그 철분 있지 않습니까? 철분이 모자라면은 빈혈이 된다라는 얘기는 그건 알고 계시죠, 그죠? 근데 이 육류에는 이 그 철분 성분들이 굉장히, 붉은색 고기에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암세포가 성장하는데 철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고기를 드시더라도 닭고기라든가 뭐 오리고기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도, 단백질도 될 수 있는 대로 식물성으로 드시면은 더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동물성 단백질은 우리가 이제 그 대사되는 과정에 좀 독성 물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줄이고, 그 다음에 많이 먹어야 되는 거는 굉장히 많이 들-, 들으셨을 거예요. 현미 먹어라. 많이 들으셨죠? 그 다음에 채식해라. 칼라푸드. 예? 칼라푸드를 드시고, 물 잘 드시고, 그 다음에 발효 음식 드시고, 그 다음에 오메가쓰리 같은 필수 지방산을 먹어라 하는 게 일반적으로 암 식사에서 권하는 겁니다. 하면 되죠? 모르시는, 모르셔서 안 하는 거 아니시죠? 모르셔서 안 하는 건 아닌데 왜 안 하시냐라고 물으면은 맛이 없다. 내지는 하기가 귀찮다. 그다음 뭐 시간이 많이 걸린다. 굉장히 그 저기 여러 가지 그 이유들이 많으신데요. 어, 한 번 더 리마인드를 시키면은 더블유에이치오 세계 시, 그 보건기구에서 이거는 진짜 십 대 불량식품이다라고 하는 게 소위 말하는 다 발암식품입니다. 여기 뭐 들어가게요? 이거 먹지 말아라. 햄, 예, 뭐 가공음식, 그다음 뭐 라면, 뭐 이런 거 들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거 혹시 그동안에 내 식생활을 한번 반성을 해보세요. 이런 거 좀 안 드셨나? 튀긴 거, <laughs> 소금에 절인 거, 이거 햄, 소세지, 그 다음에 뭐 사이다, 콜라, 라면, 빵, 통조림, 뭐 이 절인 식품 이런 것들 여기 지금 하나가 잘렸는데요. 저기 숯불에 탄 음식 이런 것들은 드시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먹어, 이거 빼면은 먹을 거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예, 제가, 저는 이제 애들을, 이제 애를 둘 키우면서 이거 교육을 되게 많이 시켰어요. 이런 거 먹지 말아라. 그래서 우리 아들이 제일 싫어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부대찌개입니다. 부대찌개가 <laughs> 다 들어있대요. 라면도 들어있고 뭐 그래서 자기는 저기 술 먹으러 갈 때 부대찌개 싸다고 안주하는 저기 먹자는 친구 제일 싫다고 얘기를 하는데, 엄마가 얘기했는 이 나쁜 음식을 다 아주 풀 패키지로 모아놓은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가 무의식 중에 이런 것들 많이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는 그것도 아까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좋아하는 음식은 뭐냐? 뭐 통곡식, 그 다음에 발효 음식, 채소 과일 계속 나오죠, 그죠? 제가 이걸 편집을 하면서 계속 나오게 한 게 오늘 그 정도는 머리에 조금 이렇게 새기고 가셨으면 해서, 이런 음식은 정말 세포가 좋아하는 거고 암세포가 자랄 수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